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김태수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기호 칠 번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어리라.
김태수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기호 칠 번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어리라.
김태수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태극기 깃발 아래 굳게 뭉쳤다.
김태수
내 나라 내 조국 내가 지킨다.
김태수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기호 칠 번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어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기호 칠 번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어리라.
김태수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어리라.
김태수
아, 이슬같이 이 목숨 바치리라.
김태수 김태수 기호 칠 번 존경하는 부산 서구 동구 유권자 여러분, 이번 사 일오 총선에 이 부산 남구에서 태어나고 동구에서 태어나고 여기서 초중고등학교까지 졸업한 진정한 부산 동구의 사나이, 바로 이 땅에서 태어나고 자라게 한 인물 김태수 동지를 소개합니다. 김태수 후보 잘생겼죠? 어째 이리 잘생겼는고? 인물 한번 보세요.
강근형 화이팅!
우리 김태수 후보는 성균관 대학교 체육학과를 졸업하시고 국립중앙경찰학교에서 교수 역할도 하셨어요. 그러다가 지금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 등장 이후에 나라가 망해가는 것을 보고 도저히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내가 국회에 들어가서 무너지는 이 자유대한민국 지키겠다고 처음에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어요. 아무런 정치적 연고도 없고 백도 없는 사람이 자기 홀몸으로라도 뛰어들어서 이 나라 바로 세워보겠다고 나선 대한민국 이 시대에 애국심이 살아있는 사나이가 바로 기호 칠 번 이 김태수 이분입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우리 공화당에서 인물을 찾았어요. 부산의 김태수 무소속 후보 보니까 아주 애국심이 뛰어나고 이분의 정치 사상과 철학이 우리 공화당하고 너무나 같기 때문에 우리 공화당에서 함께하자고 제의했을 때 흔쾌히 한 걸음에 달려와서 우리와 합류한 이 시대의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서구 동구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우리 기호 칠 번 김태수 후보를 꼭 국회의원으로 당선돼 시켜줄 것을 간곡히 간곡히 당부합니다, 여러분.
요즘 미래통합당이 소위 보수 우파 거대 정당이라고 자랑하는 미래통합당이 아주 똥줄이 탄 것 같아요. 얼마나 다급했으면 우리 공화당을, 우리 공화당 후보를, 우리 공화당 지휘부를 역사의 죄인이다. 너희들은 앞으로 분열 세력이다. 이번 선거 잘못되면 너희들은 역사의 죄인, 영원히 죄인이 될 것이다. 이리 겁박을 하고 있답니다. 이 부산에서도 후보 당사자들한테 겁박해서 한다니까 이제 가족들한테까지 그런 겁박을 한대요. 남편 사퇴시키라. 여러분, 이 시대의 진정한 역사의 죄인은 누굽니까? 저는 감히 미래통합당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왜냐? 문재인 촛불 정권이 들어서게 하게 한 사람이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 죄 없는 깨끗한 대통령을, 그것도 자기 정치적 지도자를 등 뒤에서 칼 꼽아서 탄핵시킨 세력이 누굽니까? 미래통합당의 육십이 명의 그 국회의원들이 탄핵에 동조하지 않았더라면 국회의원 삼분의 이의 동의를 받아서 하는 탄핵은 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뒤에서 탄핵을 주도했던 더불당 관계자들마저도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당시에 자기들이 촛불이 일어나고 나서 슬쩍 한번 찔러봤답니다. 박근혜 대통령 저 탄핵시키자고. 되지도 않을 일인 줄 알면서 그냥 한번 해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당에서 국회의원 육십두 명이 그 탄핵에 동조를 함으로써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됐고, 오늘 이 나라 이 꼴을 만든 그 바로 주역이 누굽니까? 역사의 죄인이 국회의원 한서가 있는 우리 공화당입니까? 국회의원 백이십 석이 있었던 과거의 새누리당, 지금의 미래통합당, 그들이 역사의 죄인이고 역적입니까?
우리 유권자 여러분, 이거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소리를 하느냐 하면 이번에 우리 공화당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거예요. 저거 별 볼 일 없는 줄 알았더니 사 년 내내 태극기를 들고 탄핵 무효를 외치고 국회 해산을 외치고 문재인 퇴진을 외치면서 지칠 줄 모르고 싸우는 우리 공화당이 두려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 공화당만 없으면 이번에 또 보수 우파 애국 국민들을 싸그리 속여가지고 완전히 싹쓸이 할 수 있는데 아주 눈에 가시 같은 게 지금 칠 번 우리 공화당인 거예요. 그러니까 감히 우리에게 논리적으로 대응이나 공격은 못하고 역사의 죄인이니 분열 세력이니 공갈 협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열 세력입니까? 미래통합당이 분열 세력입니까, 여러분? 한번 봅시다. 우리 공화당은 처음부터 우리 조원진 대표를 내세워서 우리 재원진 대표가 황교안 대표, 사무총장인 박완수 등등에게 수차례 통합이든 연대든 하자, 만나자, 만나서 얘기하자고 제의를 했어요. 끝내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삼월 삼일 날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에서 중국발 폐렴으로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보수 우파 태극기 세력과 우파 정당 하나로 뭉치지 않고 애가 타니까 메시지를 냈어요. 서로 간의 차이와 생각은 다르겠지만 하나로 뭉쳐라. 하나로 뭉쳐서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치라고 메시지를 냈어요. 그렇게 해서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이겨서 자유대한민국을 구해달라는 암시가 섞인 메시지를 내보냈어요. 바로 그날 저녁 우리 조원진 대표는 바로 국회 정론관에 가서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통합을 지지한다. 황교안 대표 만나서 얘기하자고 메시지를 보냈어요. 근데 다음날 황교안 대표 뭐런 줄 압니까? 당신들에게 줄 지분 없다. 올라면 개별로 오라. 여러분, 우리 공화당이 지난 사 년 동안 비록 창당 이 개월밖에 안 됐지만 이 년 반밖에 안 됐지만 당원이 오십만 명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 내는 책임당원이 십만이 다 돼가서 순수한 깨끗한 당비로 당이 운영되는 이런 훌륭한 정당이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우리 공화당이 천만인 무죄 석방운동본부를 만들어서 이백만에 가까운 애국 국민들이 무죄 석방 서명을 받아낸 정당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당한테 지분 줄 거 없다, 그냥 들어라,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우리가 지분이 달라고 한 적도 없어요. 만나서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만나서 얘기를. 그러더니 지금까지도 우리 조원진 대표는 계속해서 선거연대라도 하자. 선거연대라는 것은 너희들이 우세하고 유리한 지역은 우리 후보 안 낸다. 그러나 우리가 우세한 지역은 우리 후보 내고 타협을 하자는 제의를 해놓고 있어요. 그런데 당대표 황교안이라는 자는 우리 조원진 의원이 대구 달서병의 지역구인데 거기다 맨 먼저 서울경찰청장 출신인 김용판 씨를 공천을 줘버렸어요. 여러분, 과거 군사 독재 시절에도 김대중, 김영삼 소위 그 문민정치 세력 시절에도 그런 짓은 안 했습니다. 야당 대표가 나오는 곳에는 후보를 내지 않거나 내더라도 아주 약한 후보를 내서 간접적으로 당선되도록 예우를 해줬습니다. 이게 정치 도인 거예요. 그런데 거대 야당이라고 하는 저 황교안이 이끄는 미래통합당은 그 기본적인 정치 도의마저도 없애버리고 달서병에다가 후보를 제일 먼저 내버렸어요. 그래도 우리는 참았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원전 폐기 정책과 지소미아 파기 문제에 대해서 강력하게 잘못됐다고 비판했다가 공무원 일 호로 잘려놓은 한민호 문체부 국장이 파면을 대해가지고 우리 공화당으로 들어와서 제가 종로 나가서 저 황교안이 이낙연을 꺾어버리겠습니다 하고 했음에도 우리는 달래서 후보를 내지 않고 있었어요. 참았었어요. 그러나 끝내 대화의 문은 열리지 않고 계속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난주에 종로에 이 한민호 후보를 출마시킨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분열이고 우리가 죄인입니까?
그리고 국회의원 왜 뽑습니까? 국회의원 왜 뽑아요? 누구 개인 출세시키려고 뽑는 겁니까? 국회에 들어가서 지금 무너지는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자고 뽑는 거 아니에요? 나라 경제 살려서 힘없는 백성 서민들도 좀 살살게 해달라고 뽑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과거 새누리당, 지금 미래통합당, 미래한국당 그 국회의원들, 국회의원 숫자가 작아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까? 국회의원 숫자가 작아서 지난번 이 문재인 주사파 일당이 사 일오 총선 이후에 연방제 통일을 몰고 가기 위해서 삼 대 악법을 연동형 비례제, 공수처법, 검경수사권 조정기 삼 대 악법을 내세웠을 때 과연 그들이 이 악법을 저지하기 위해서 싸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를 위해서 한 번이라도 싸우냐고요? 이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를 무너뜨린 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었고, 그 삼 대 악법이 통과됨으로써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를 빼앗기고 우리 체제를 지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오는데도 그 현장에서 싸우지도 않았다는 바로 과거 자유한국당, 지금 미래한국당, 통합당, 미래한국당 아닙니까? 그때 싸운 정당이 누굽니까? 바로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이. 우리 공화당이 지난 삼 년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태풍이 불어도 한결같이 태극기를 들고 서울역 광장에서 광화문 광장에서 전국을 돌면서 탄핵무효를 외쳤고 문재인 퇴진을 외쳤고 국회 해산을 외치고 삼 대 악법을 통과 만들고 싸웠고 한미동맹을 지키자고 싸웠고 지소미아 폐기를 반대한다고 싸웠고 원전 폐기를 반대한다고 싸운 정당이 바로 우리 공화당 아닙니까? 그런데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또 그 썩어 빠진 친구들 당선시켜줘가지고 이백 명을 만들어준들 그들이 문재인 주사파 일당과 싸워서 연방제 개헌을 막고 지금 무너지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싸우고 한미동맹을 지켜서 안보를 굳건하는데 목숨 걸고 싸울 자들로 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누굽니까 그 싸울 자들?
제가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합니다. 보수 우파표 하나도 사표되지 않고 하나로 되면서 정말 올바르게 국회를 구성해서 저 문재인 주사파 일당이 추진하는 연방제 개헌을 저지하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지키고 한미동맹을 지키면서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우리 공화당은 전국의 모든 곳에 후보 내지 않았습니다. 팔십여 명이 나가려는 그 반을 잘랐습니다. 지역구 사십이 명 내보냈습니다. 이 부산에 네 분 내보냈어요. 비례대표 열다섯 석으로 줄였어요. 정말 이 나라를 걱정하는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 국민들은 그냥 투표장에 가셔서 기호 칠 번 우리 공화당 후보 사십이 명에는 몽땅 거기 찍어주면은 사표 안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사십이 명과 비례 열다섯 명 당선시켜서 보내면 저희들은 반드시 국회에 가서 목숨 걸고 싸우는 그런 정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진작 국회의원은 그렇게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 찍고 싶은데 찍으라고요. 그러면 사표 하나도 안 되잖아요. 뭐가 두려워서, 뭐가 경계서 칠 번 찍으면은 역사의 죄인이 된다. 겁박을 하고 있어요. 저한테도 하루에 육사 선후배들 태극기 활동했던 동지들 중에서 하루에도 몇 통씩 카톡으로 문자로 전화로 공갈 협박전해요. 허평환 너는 이번 선거 잘못되면 역사의 죄인이 되고 민족의 반역자 된다. 대한민국의 반역자 된다. 여러분, 제가 그런 사람입니까? 저 국회의원 하기 위해서 나온 게 아니라고 분명히 이야기했고 그 약속을 지켰고 지금 그렇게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저의 진정한 바람은 제가 사관학교 가서 삼십팔 년을 군생활을 하면서 시골 고성 촌놈이 별 세 개까지 달고 대위 때 국군 기무사 가서 동기생 열여섯 명 가서 유일하게 내 혼자 사령관까지 한 놈이 이 나라 지키는 거 외에는 무슨 욕심이 있겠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되면 저 촛불이 집권하고, 촛불이 집권하면 대한민국은 연방제로 가고 김정일을 수령으로 모시고 사는 기막힌 나라가 되니까 태극기 들고 일어나서 싸우자고 한 사람이 이 허평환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사 일오 총선에서 우리 공화당 후보 지역구 사십이 명, 전국구 열다섯 명, 오십칠 명만 국회의원 만들어주시면 반드시 자유대한민국 지켜내겠습니다, 여러분. 네. 부산에서 이 서구 동구가는 정말 이 시대에 당차고 애국심 있는 아들 기호 칠 번 김태수를 반드시 당선시켜 주세요. 네. 이외에도 부산 해운대갑에 우리 한근형 후보, 사하구에 우리 이주천 후보, 그 다음에 사상, 사상구의 이주천, 사하구의 하봉규, 이렇게 네 분의 국회의원을 정말 여러분의 부산 유권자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시면 저희들은 이 자유대한민국 지켜서 여러분과 여러분 아들, 딸들이 그나마 지금처럼 자유와 행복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지키고 만드는데 목숨 바쳐 싸울 겁니다, 여러분. 간곡히 간곡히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